갤럭시탭 알아보는 중이신가요? 오늘은 요즘 태블릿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제품 중 하나인 할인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에스 나인 플러스를 소개시켜드릴게요. 기록적인 할인을 하고 있으니 꼭 영상 시청하세요. 귀를 의심하셨죠? 네, 할인 중입니다. 그것도 역대급이니 이런 기회를 놓치면 엄청 손해겠죠. 갤럭시탭 성능도 좋지만 쓰기도 매우 쉬운데요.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해드리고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가장 빨리 전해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미 감잡은 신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인데요. 현재 즉시 할인을 십칠 퍼센트나 하고 있습니다. 백이만 구천 원에 즉시 구매 가능합니다. 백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짜리 갤럭시탭을 백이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다니 무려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이나 할인하는 기회를 놓치시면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요. 우선 이런 특별 할인은 자주 하지 않는 거 아시지요? 그래서 재고가 빠른 속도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혹시 고민이 되신다면 일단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클릭하시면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목적으로 갤럭시탭을 구매하기로 결정하셨나요? 갤럭시탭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내게 맞는 태블릿을 찾아볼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예산일 텐데요. 일단 아이패드 가격을 한번 보시고 보급형 고급형 가격대로 나눠보세요. 두 번째, 사용 목적에 따른 화면 크기일 텐데요. 영상 감상이나 필기를 주로 하신다면 십 인치 이상을 추천드려요. 자주 이동하면서 쓰시거나 휴식요 게임을 하신다면 휴대성을 고려해서 팔 인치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요구사항에 맞는 일처리 성능일 텐데요. 이것은 메모리와 에이피 성능에 따라 차이가 있어요. 네 번째는 사용 빈도와 용도에 따른 저장 공간일 텐데요. 고사양 게임을 즐기신다면 최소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되어야 하고요. 그 외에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도 거뜬합니다. 마지막으로 선명한 고퀄리티의 화질을 원하시면 오엘이디면 완벽하지요. 다소 비용이 발생하겠지만요. 요즘은 생산 퀄리티가 많이 높아져서 엘시디도 좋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삼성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는 이 모든 걸 종합해서 뛰어난 제품으로 정말 핫한데요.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성능입니다. 시간이 없어 급하게 타이핑하셨나요? 걱정은 시간 낭비예요. 외국어 문서도 에이아이가 모두 번역 요약을 해줍니다. 일단 쓰기만 하면 자동 서식 정리부터 표지 생성까지 보기 쉽게 알아서 정리해줍니다. 맘에 안 드는 사진도 에이아이가 마법을 부려 사진 속의 사람 사물을 자유자재로 이동시켜 매우 흡족한 사진을 연출해줍니다. 타이핑할 손가락들 힘이 없으면 녹음만 하세요. 쉽게 텍스트로 번역 요약해줍니다. 선명한 색상과 형태를 구현하는 디스플레이는 상상을 현실로 착각하게 만들어줍니다. 블루 라이트를 최소화시켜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훤한 대낮에 화면을 보기 위해 어두운 곳을 찾아 헤매이지 않아도 됩니다. 지능형 실외 알고리즘이 햇빛을 감지하고 선명한 화면을 감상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해줍니다. 최초로 아이피 식스에잇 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을 획득하여 거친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내구성은 진짜 자랑할 만합니다. 클릭과 필기에 최적화된 S펜도 같은 방수와 방진 등급을 갖췄습니다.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을 위해 성능은 향상되었으며 그래픽 엔진은 쓰리디 게임 환경에 맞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핫딜 삼성 갤럭시탭 에스 나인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태블릿을 십칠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인기 제품인 만큼 품절 임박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